자, 시청자 여러분, 한라캐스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제가 어저께 이십 시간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었고 여기에 댓글을 달으신 분이 계신데 아이디 노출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만, <laughs> 세력이 이탈했다라고 말씀하셨던 분, 저거 댓글 삭제하지 마세요. <laughs> 제 말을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캔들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그리고 금요일날 영상에서 한라캐스트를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겠다라고 했던 내용, 그거를 기반으로 오늘 한라캐스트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지금 특징주까지 나왔거든요. 그것도 있고요. 지금 매도 타점을 미리 보내드렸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에는 이미 이제 얘가 꼬리를 달고 내려오던가 상한가를 들어갔던가 둘 중에 하나가 나타났을 텐데, 어쨌든 지금 현재 시간부로 저는 매도 타점이 미리 나갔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녹화를 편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 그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매수 타점 관련돼 가지고 뭐라 그랬는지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방에서 나왔던 기준봉의 시가 부분인 팔천팔백 라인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 그래? 그렇다면 여기서 지지를 몇 번 더 해주면 매수를 보내드려야겠다라고, 네, 몇 번 더 해주면 지지를 보내, 아니, 지지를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를 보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가 제가 녹화를 했었을 때가 보시다시피 네 시 사십칠 분이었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넥스트 트레이드 거래 보신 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팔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거 보신 분 계십니까? 네, 당연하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엔비디아 빨로다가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넥스트 트레이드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하는 거기서 엔젤 로보틱스 올라가고 하이젠 알앤엠 올라가고, 아이고 로봇 종목들이 올라가네? 라고 하니까 당연히 제가 오늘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수밖에 없었죠. 한라캐스트 제가 왜 매수한다 그랬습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사업적인 내용이 로봇 관련된 내용, 배터리 관련된 내용, 주도 섹터에 대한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다시 이파동을 준비한다라고 했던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를 보내드린다고 했던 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확인이 되셨죠? 그래서 타점, 아 나는 못 받았는데 아 좀 일찍 볼걸, 아, 죄송하지만 뭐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대신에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제가 지금 미리 보내드렸던 매도 타점 이후에 나올 매도 타점, 그거는 놓치시면 안 되겠죠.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꼭 보내셔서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제 영상 놓치셔가지고 그런 거니까 구독까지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한라캐스트 수익 많이 나면은 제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보시면은 특징주가 나왔어요. 일조 오천억 수주잔고 기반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본격 진출의 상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특징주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보실 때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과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이거 테슬라죠. 그리고 미래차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등 해가지고 이것도 valuation을 엮을 수 있는 드문 기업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정의선 회장이 젠슨황이랑 같이 치맥회동을 이재용이랑 같이 하면서 자기네 차에도 이제 지피유가 들어가가지고 자기도 게임 좋아하는데 여러분들도 게임 차 안에서 마음껏 하실 수 있게끔 자율주행이랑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차를 개발하겠다라고 얘기했던 게 있었습니다. 그죠? 그 영상 다 보셨죠? 그러면 칼라캐스트가 거기에도 엮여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직 노출된 재료가 아니었지만 지금 이제 노출된 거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십칠 분 전에 또 새로 나온 게 지금 있는데 에이아이 로봇 부품 진출 성공, 양산 준비가 완료됐다 라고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양산 준비가 완료됐다라고 한라캐스트 관계자가 예, 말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로봇 종목들이 지금 이제 노랑봉투법 때문에 시작되었던 그 랠리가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동결이 돼버린다 그러면은 한라캐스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노란색 선을 맞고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돌파를 시원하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또 올라갈 것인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저한테 문자 보내고 댓글 달으셨던 그 모든 분들의 매물대 만 이천 라인을 얘가 또 강하게 돌파를 해줄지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일단 지금 한라캐스트가 가지고 온 뉴스를 본다고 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게 있겠죠. 왜냐하면 당연히 양산 준비가 완료가 됐대. 그럼 이 양산 준비가 완료가 됐으니까 수주를 땄다라는 계약적인 내용들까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를 노출을 뒤에 시켜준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앞에서 나왔던 테슬라랑 또 엮였대. 그거 혹시 아니면 그게 아니면 또 다른 데랑 또 엮였대 라고 한다 그랬을 때 그게 재료의 형태로 붙어준다 그러면 당연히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을 때 미리 보내드렸다고 했지만 전략 매도라는 말은 안 썼습니다. 분할 매도를 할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의 정의 무엇인지 항상 기억을 하세요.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는다. 뉴스가 아무리 좋아 보여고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아니 상한가 갈 수 있는 재료라고 판단이 되는 정도는 지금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laughs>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적당한 가격에서 매도를 좀 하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쯤 되면은 이제 꼬리를 달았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한가로 갔든지 둘 중에 하나가 있겠죠. 대신에 연속적인 시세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를 어떻게 뚫느냐가 관건이겠지만요. 어쨌든 매수를 잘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제가 말씀드렸던 지난주 금요일과 말씀드렸던 어제 굉장히 단기간 내에 슈팅이 나와줘서 다행이다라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한라캐스트뿐만이 아니라요. 제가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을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것도 믿기 힘드시죠? 갑자기 개뜬금없이 한라캐스트가 왜 가지? 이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수급대장은 어떻게 이걸 알고 매수를 하겠다고 한 거지? 십일 년 하시면 대충 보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다른 종목들을 어떻게 얼마나 많이 수익을 냈는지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은 한라캐스트 여기를 돌파해서 전고점까지 가려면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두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 현재 지금 이렇게 여기랑 어우, 지금 노란색 선 딱 생겼네요. 지금 거래대금 천억을 넘어섰다는 소리입니다. 아주 타이밍 좋게 색깔 바뀌는 것까지 녹화가 돼버렸네. <laughs> 얘가 만 천 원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지든지 아니면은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 건데, 사실 오늘 제가 지금 보내드렸던 매도 타점이 좀 위거든요. 여기를 터치를 안 해서 분할 매도가 안 되면 오히려 연속적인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차트라는 거는요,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얘가 어느 구간까지 갔을 때 찍어야 되는 구간까지 안 찍는다 그러면은 돌파하겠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 얘가 오늘 여기를 찍는다 그러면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가는 거거든요. 상승 투 브이아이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를 안 찍어. 그렇다는 거는 다음에 찍겠다는 소리거든요. 찍어야 되는 구간을 찍어야 되는데 안 찍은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죠? 그러면 당연히 다음에 돌파를 하겠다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여기 근방까지 안 갔었다 얘가, 그러면은 분할 매도 가격이 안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영상으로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당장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에 보내신 다음에 다음에 얘가 돌파할 때 제가 보내드리는 그 당시에 매도 타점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할 때요, 돌파를 완벽하게 하는 형태는 몸통으로 끝나는 게 돌파를 완벽하게 하는 겁니다. 대신에 저항선을 돌파를 할 때 꼬리만 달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그 후회하지 않는 타점이 될 수도, 아니죠, 후회할 수 있는 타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일단 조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된다. 어저께 제가 세명전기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얘가 결론적으로 여기서 뚫지 못하고 뚫지 못하고 내려왔지만 결국엔 다시 뚫어냈지만 이게 한 달 반이 걸렸다고 말씀드렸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라캐스트도 지금 뉴스 달고 여기를 뚫어주려고 하는지 아니면 갈지 안 갈지 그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여기 돌파를 시도할 때에는 적어도 분할 매도를 최고단에서 해야지 나중에 끌려 내려와가지고 다시 또 우리를 짜증나게 만드는 그런 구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매도를 했으니까 다시 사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타점들은 전부 다 전략적으로 하는 겁니다. 수익을 내려고 주식을 하는 건데 여기서 샀으니까 어떤 구간까지 절대로 난 홀딩 할 거야. 뚝심 있는 매매 좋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죠? 이런 것 때문에 줄 수 있을 때, 우리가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를 하는 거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전략적 매매, 그리고 그거를 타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문자로 수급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오케바리 보내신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만 이천 원대 물리신 분들 절대로 타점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